I fuck with devils. I'm a rebel. Big city goth bitch, I got several. Bitch, I fuck with devils.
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이차전직 개방전투 함께하는, 예, 이차전직, 어, 계속해서 시리즈로 나가고 있습니다. 이차전직만 해도 뭐 몇 편으로 나눠야 될 것 같아요. 길이가 상당히 있기 때문에, 어, 그냥 뭐 중요한 포인트만 찝어서 넘어가기에는 첫 번째는 이차전직이 자료가 없어요. 유튜브에 봐서. 그래서, 어, 이석과 함께하는 이차전직 개방전투 처음 만든 캐릭입니다. 방송 캐릭이. 그래서 이만큼만 하면 고렙이 될 수 있다. 캐릭 육성을 함께하도록 약속했으니까요. 오늘 빠기님 역시 참여했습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. 날 굉장히 추웠죠, 오늘 오는데.
네.
음, 얼마나 추웠어요?
손이 얼었어요.
손이 얼었어요? 네, 시작을 하죠. 삼 장, 제가 뭐라 그랬어요? 지도를 해서 클릭을 하면 날아간다 그랬죠? 네, 삼 장 시작하죠. 날아가죠. 네, 날라왔습니다. 어, 여기서 이제 있는 십 대 고수 재룡행을 눌렀습니다. 어, 어, 개가 짖네요. 그 다음에 다시 답심중을 만나래요. 이제 문파 가겠습니다. 어, 이제 답심중은 뭐 이제 이름 외우겠어요. 그죠?
계속 와가지고.
예, 이제 이러다 보면 이름 외우는 거잖아요.
네.
예, 답심중은 이제 어디 있다 그러면 이름을 외우겠어요. 음, 염소촌으로 합비 가라 합니다. 뭐, 뭐라고 뭐라고 가라 하는데 그 내용은 알 필요가 없잖아요.
네.
그죠? 네. 여기 왔네요. 뭘 원하나요? 네. 거적대기 쓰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지금 우리 보이는 거적대기 쓴 사람 있잖아요. 이 친구. 이 차 전지가는 우리만 보여요. 여기 있는 합비에 있는 사람들은 안 보여요.
아,
네, 우리만 보이는 거예요, 이거. 답심중을 만나러, 예, 왔습니다. 어, 끝난 것 같아요.
뭐, 네.
끝났죠? 아, 삼 페이지 끝났습니다. 그 다음에 사 페이지 답심중부터 위험한 거래가 시작이 됩니다. 저희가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설명을 안 해도요. 영상만 보면 그 위치를 아니까 캐스트에다 모르는 분들도 있죠.
네.
이차전직에다 모르는 분들, 재롱에다 모르는 분들, 이 영상으로 보면 위치를 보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설명을 뭐 부가 설명을 그다지 많이 안 해도 이거 설명 뭐 합비에 가면은 염소촌을 찾을 수 있을 거야 뭐 그러면 합비 가라는 뜻이잖아요. 뭐 이거를 설명을 안 해도 이렇게 제가 클릭하는 거 있죠. 이 이 자료 화면을 보시면은 나중에 찾을 수가 있습니다. 위치를. 아, 이 사람이 합비로 갔구나. 어? 왜냐면 유튜브에서는 그게 보이니까 사실상 그 오디오는 잘 안 들어요.
음.
정확하게 안 들어요. 왜냐면 급하니까. 그죠? 빠기님 뭐 듣겠어요? 그거 빨리 위치 알아야 되는데, 게임해야 되는데, 그죠?
네.
그냥 대충 fast, fast가 뭐의 약자인지 아시죠? 아, 뭐의 약자입니다.
네?
에프에프가 fast 약자예요.
네.
어, 비디오에서 빨리 돌린다는 거. 그죠?
네.
음. 또 진행이 됩니다. 끝났어요. 사 장도. 아, 사 페이지, 페이지가 됐죠?
네.
오 페이지 넘어갑니다. 답심중으로 넘어가서. 네, 넘어왔습니다. 음, 네. 아, 의정. 이제 그, 정주의 끝자락으로 보내네요. 이제 정주의 끝자락으로 가서 이제 제남으로 넘어갈 것 같아요. 그죠?
음.
뭐 하라는 거죠, 이거?
네?
뭐 하라는 거죠? 아비비사가 뭐라는 거죠? 아미비사? 혈족이를 잡으라는 건가요?
네.
다비기 혈족이?
네.
혈족이 혈액을 하나 채취했습니다. 다비기가 어딨죠? 다비기가 이 밑에 있나요? 위에 있나요? 혈족이.
밑에.
밑에 있어요?
네.
저 밑으로? 열심히 일 차 경공이라, 예, 경공이 느려요. 어? 다비기 없는데요? 밑으로 내려왔어요?
네.
아, 여기 있네요. 마당 있는데. <laughs> 웃는, 웃는 게 웃겨요. 저 처음 들었어요. 십몇 년 만에.
맛있다.